자, 이순기 삼 분 영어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칠십오 일째 The person. 여기서, 여기서 끊어야 되죠. 주어 동사 왔으니까요. 사람, You've hung out with, hung out with는 뭐 어울리다, 어울려온, since you were eight, 여덟 살 이후로 어울려온 사람, who would do anything for you, 당신을 위해 어떤 것이라도 해줄, and vice versa는 뭐 거꾸로입니다. 당신이 그 사람을 위해 뭐라도 해줄, 예, 그런 사람은 is an easy one. easy는 뭐 여기서는 편안한, 편안한 사람입니다. 즉, friend, 친구죠. 네. 자, 구문을 살펴보겠습니다. Hang out with, 뭐뭐 시간을 보내다 어울리다입니다. These kids have to work all the time. 이 아이들은 항상 일해야만 합니다. So they can't hang out with other kids. 그래서 그들은 다른 아이들과 어울릴 수가 없다. 시간을 보낼 수 없다. 예, hang out with. Vice versa는 자주 나옵니다. 반대도 마찬가지다. 이런 뜻이죠. You can cruise from Cairo to Aswan. 카이로에서 아스완까지 어, 크루즈 여행을 할 수 있다 이거죠. Or vice versa 또는 아스완에서 카이로까지. 예, 반대로. Number two 보겠습니다. Mutual liking. 이거는 상호 호감이죠. 예, care 돌봄, 보살핌, and empathy 공감입니다. 아, necessity. 예, 필수적인 것들입니다. But genuine friendship. 그러나 진정한 우정은 needs certain things. 어떤 것들 또는 특정한 것들을 필요로 합니다. Besides는 뭐뭐 외에죠. 전치사일 때. Emotional 정서적인 유대, 본드죠. 유대 외에 어떤 것을 필요로 한다 이거죠. One is, 즉 하나는 그 어떤 것들 중에 하나는 equality 평등이다 이거죠. 예, 우정은 상하 관계가 아니라 어, 대등한 관계다 이거죠. 예, certain 보겠습니다. 한정적 용법, 즉 명사 뺐을 때는 어떤입니다. 어떤 특정한. 어, 예문을 보면 a certain Mister Green, 어떤 그린씨라는 분. 그 다음에 서술적 용법, 즉 비동사 뒤에 쓰면 확실한입니다. He is certain that he will get it. 그는 확신한다. 그가 그것을 얻을 것이라는 것을. 예. 예, 위치에 따라 이렇게 뜻이 틀려지는 것은 어, 확실히 외워야 합니다. 무조건. 예, 명사 표면 어떤, 비동사 뒤에 쓰면 확실한. 자, besides는 뭐뭐 외입니다. 전치사일 때. 어, 전치사라는 건 바로 뒤에 명사 오는 것이죠. He has nothing besides his salary. 그는 그의 월급, 봉급 외에 아무것도 없다. 네, 부사로 쓰면 게다가입니다. I don't really want to go. 난 정말 가고 싶어 하지 않다. 가고 싶지 않다. Besides, 게다가 it is too late now. 지금은 너무 늦었다. 네, s가 없으면 뭐뭐 옆에라는 또 전치사죠. He sat beside her all night. 밤새도록 그녀 옆에 앉아 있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예, hang out with 뭐뭐 시간을 보내다. Vice versa 반대도 마찬가지다. 그 다음에 어, certain 명사 표면 어떤 또는 특정한, 비동사 뒤에 오면 확실한. 그 다음에 besides 어, 전치사일 때 뭐뭐 외죠. 근데 부사일 때는 어, 게다가, 또 beside s가 없으면은 뭐뭐 옆에죠. 예. 이런 것을 어, 분명히 알아두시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